안녕하세요, 매직룸입니다. 오늘은 물방울패턴팔찌 만드는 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우선 매직룸은 항상 오픈된 방향이 내 앞쪽을 향하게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 고무밴드를 사선으로 하나, 두 번째 고무밴드 다시 사선으로 이렇게 앞으로 쭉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은 첫 번째와 같이 사선으로 다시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은 사선으로. 자, 이제 가운데에 물방울 색깔을 집어넣어 볼 거예요. 저는 예쁘게 무지개 색깔로 진행할 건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이 가운데 물방울 색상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우선은 가운데 물방울을 넣어주실 때는 고무밴드 두 개를 같이 해서 꽂아주시면 되세요. 자, 고무밴드를 다 꽂은 매직룸은 반대 방향으로 오픈된 방향이 나를 향하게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우선 마지막 고리에 링을 한번 꼬아서 걸어 주시고요. 꼬아놓은 고리 사이에서 노란색 고무밴드 빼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왼쪽 고무밴드는 왼쪽으로, 오른쪽 고무밴드는 오른쪽으로, 다시 위로, 위로. 자, 이제부터 물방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고무밴드 하나는 왼쪽으로, 다른 하나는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다시 옆에 고무줄을 올려주시고요. 자, 고무밴드 한 개는 왼쪽으로, 또 다른 하나는 오른쪽으로.
자, 만약 색상을 이것처럼 다른 색상을 꽂으셨다면 옮겨주는 방향을 다 동일하게 파랑색을 오른쪽이었으면 쭉 파랑색을 오른쪽으로 꽂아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고무밴드를 다 엮었는데요. 자, 다 엮은 마지막 핀에 바늘을 꽂아서 새로운 고무밴드로 고리를 만들어 매직룸에서 고무밴드를 빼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우선 엮어놓은 고무밴드는 한쪽에 놓아주시고요. 이걸로 하기에는 팔찌가 길이가 좀 짧기 때문에 고무밴드 연장을 해줄 거예요. 우선 고무밴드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꽂아주시고요. 마지막 고리에 빼놓은 팔찌를 다시 꽂아주실 거예요. 자, 우선 연장하는 고무밴드의 개수는 여러분들 팔목에 맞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기 팔보다 뭐 이 개수가 작다 싶으면 더 늘리시면 되고 크다 싶으면 더 적게 하시면 되세요. 자, 고무밴드를 다시 엮어줍니다. 자, 다 엮었으면 마지막 밴드는 S클립을 걸기 쉽게 옆으로 잠깐 빼주시고요. 자, S클립에 걸어서 고무밴드를 빼주신 다음에 반대편 고리에 고무밴드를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물방울 무늬 패턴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